비릿한 쇠 냄새가 밤 공기를 찢어발겼습니다. 매캐한 타이어 타는 냄새와 섞여 코를 찌르는 그 역겨운 악취 사이로 멀리서 구급차 사이렌 소리가 짐승의 울음처럼 다가오고 있었어요. 모든 것이 부서지고 깨진 도로 위 찌그러진 검은 세단은 거대한 고철 덩어리처럼 처박혀 있었습니다. 그 참혹한 현장에 검은 구두 한 켤레가 걸어 들어왔습니다. 구 실장이었습니다. 바닥에 흩뿌려진 유리 파편이 그의 구두 밑창에서 으스러지는 소리가 났지만 그의 걸음에는 망설임이 없었어요. 그는 운전석 쪽으로 다가가 깨진 창틈으로 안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운전석에는 진태석이 핸들에 머리를 박은 채 미동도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마에서 흐른 피가 얼굴을 덮고 감기지 못한 눈은 허공을 향해 있었죠. 구 실장은 그 처참한 죽음을 내려다보며 차갑게 혀를 찼습니다. 쯧. 결국 이렇게 가시나? 그의 목소리엔 일말의 동정심도 놀라움도 없었습니다. 마치 처리하기 귀찮은 쓰레기를 보는 듯한 건조한 시선이었어요. 그는 곧바로 시선을 돌려 조수석을 확인했습니다. 그곳엔 한혜라가 피투성이가 된 채 정신을 잃고 쓰러져 있었습니다. 미세하게 떨리는 어깨가 아직 숨이 붙어 있음을 말해주고 있었죠. 구 실장은 뒤따라온 수행원들에게 턱짓으로 지시를 내렸습니다. 회장님 지시야. 경찰 오기 전에 한 고문님 모셔. 최대한 조용히. 수행원 중 하나가 운전석의 진태석을 가리키며 눈짓으로 물었지만 구 실장은 냉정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진태석은 냅둬. 죽은 자는 말이 없는 법이니까. 산자와 죽은 자의 운명은 그렇게 잔인하게 갈렸습니다. 헤라는 검은 세단으로 옮겨졌고 진태석은 차가운 도로 위에 다가오는 사이렌 소리 속에 홀로 버려졌습니다. 그로부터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무거운 눈꺼풀을 억지로 밀어 올렸을 때 한혜라의 눈에 들어온 것은 병실의 하얀 천장이 아니었습니다. 익숙하고도 소름 끼치는 공난숙의 저택, 그 고풍스러운 침실 천장이었죠. 온몸이 부서질 듯한 통증이 밀려왔지만 헤라는 신음조차 내지 못했습니다. 침대 옆 의자에 앉아 자신을 내려다보는 공난숙의 서늘한 눈빛 때문이었습니다. 공난숙은 젖은 수건으로 헤라의 이마를 닦아주고 있었지만 그 손길에는 온기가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살아남은 사람을 반기는 안도감보다는 복잡한 셈법을 따지는 장사꾼의 얼굴에 가까웠어요. 정신이 들어? 공난숙의 목소리는 낮고 건조했습니다. 헤라는 마른 침을 삼키며 겨우 입을 떼었습니다. 진태석은 어떻게 됐어? 즉사했다. 구실장 아니었으면 너 그 자리에서 살인 용의자나 현행범으로 체포됐을 거야. 헤라의 눈동자가 흔들렸습니다. 진태석의 죽음. 지독했던 악연의 끝이 고작 이런 것인가 하는 허무함이 밀려왔습니다. 하지만 공난숙은 헤라가 감상에 젖을 시간조차 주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날 왜 구했어? 차라리 죽게 내버려 두지. 헤라의 자조 섞인 물음에 공난숙이 픽 하고 비릿한 웃음을 흘렸습니다.
죽어? 누구 맘대로. 네가 감방 가거나 죽어버리면 우리 불쌍한 하늘이 곁엔 누가 남니? 나도 이제 검찰 조사를 피하기 어려워. 네가 남아서 하늘이 계속 도와줘야지. 그게 네가 살아야 할 이유야. 정신 차려, 하늘아. 공난숙의 말은 위로가 아니라 협박이었습니다. 살아남은 것은 축복이 아니라 아들을 지키기 위한 도구로서의 연장이었음을 헤라는 뼈저리게 느끼며 눈을 감았습니다. 같은 시각 건양가 별채의 어두운 방 안에서는 푸르스름한 태블릿 피씨 불빛만이 번득이고 있었습니다. 그 불빛을 받고 있는 진세훈의 얼굴은 기괴할 정도로 들떠 있었어요. 누군가의 죽음이 그에게는 일생일대의 기회였으니까요. 진세훈은 한 손에 전화기를 들고 다른 손으로는 태블릿 화면을 넘기며 입꼬리를 말아 올렸습니다. 네, 검사님. 접니다. 방금 소식 들으셨죠? 죽었습니다. 진태석. 수화기 너머의 반응을 즐기듯 진세훈은 잠시 뜸을 들이다가 목소리를 낮췄습니다. 마치 정의의 사도라도 된 것처럼 비장한 척을 했지만 그 눈빛은 탐욕으로 번들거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범죄자들은 살아있죠. 진태석이 남긴 비자금 장부, 그리고 공난숙 회장과 주하늘이 공모한 주가 조작 증거들. 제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넘겨드리겠습니다. 전화를 끄는 진세훈은 맞은편에 앉아있는 주영채를 보며 낄낄거렸습니다. 영채 역시 긴장과 흥분이 뒤섞인 표정으로 마른 입술을 축이고 있었죠. 들었지? 이제 끝났어. 주하늘은 내부 정보 빼돌리고 공 회장은 사채 대금 됐어. 이걸로 그놈들 엮어서 감방 보내면 공석이 된 건양의 주인은 누가 되겠어? 세훈이 자신의 가슴을 퍽 치며 광기 어린 눈을 빛냈습니다. 바로 나야. 내가 건양을 먹는 거라고. 주영채는 불안한 듯 손톱을 물어뜯으면서도 그 달콤한 제안을 거부하지 못했습니다. 확실해? 이번에 실수하면 우리 둘 다 끝이야. 주하늘이 가만히 있겠어? 가만히 안 있으면 어쩔 건데. 진태석도 죽고 공난숙도 검찰에 불려갈 판에. 지금 이 타이밍을 놓치면 우리는 영원히 개처럼 사는 거야. 물어뜯어야지. 썩은 고기라도 남김없이. 죽음의 냄새를 맡은 하이에나들의 웃음소리가 별채의 어둠 속으로 스며들었습니다. 바깥 세상은 누군가의 죽음으로 비통에 잠겨가고 있었지만 이 밀실 안의 공기는 더럽고 축축한 욕망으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었습니다. 적막이 내려앉은 건양그룹 본가, 그 중에서도 가장 깊숙한 곳에 위치한 진태석의 서재는 마치 폭격을 맞은 듯 황량했습니다. 주인을 잃은 공간은 빠르게 생기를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압수수색이라도 휩쓸고 지나간 듯 책장은 텅 비어 있었고 바닥에는 주워 담지 못한 서류 뭉치들이 널브러져 있었습니다. 값비싼 만년필과 명패가 놓여있던 육중한 마호가니 책상 위에는 이제 뽀얗게 내려앉은 먼지만이 부유하고 있었죠. 그 삭막한 풍경 속에 진세미가 서 있었습니다. 세미의 눈동자는 초점을 잃은 채 허공을 배회했습니다.
그녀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천천히 발을 옮겨 책상 앞으로 다가갔습니다. 손끝이 책상 모서리를 스치자 차가운 냉기가 손톱 밑을 파고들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이곳은 그녀에게 공포의 성이었습니다. 자신을 납치하고 죽이려 했던 아버지. 그 끔찍한 기억이 뇌리에 문신처럼 새겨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어린 시절 자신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던 아버지의 큰 손, 졸업식 날 꽃다발을 들고 어색하게 웃던 그 얼굴이 겹쳐지며 세미의 이성을 갉아먹고 있었습니다. 아빠. 메마른 입술 사이로 갈라진 목소리가 새어나왔습니다. 대답은 없었습니다. 오직 정적만이 고막을 짓누를 뿐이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텅 빈 서재 구석에서 환청이 들려왔습니다. 세미야, 우리 딸. 다정하고도 끔찍한 그 목소리. 세미는 비명을 지르며 귀를 틀어막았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그녀는 바닥으로 주저앉았습니다. 아버지가 죽었다는 사실이 주는 해방감과 영영 아버지를 보지 못한다는 상실감이 뒤엉켜 그녀를 미치게 만들었습니다. 세미는 무릎 사이에 얼굴을 파묻고 짐승처럼 울부짖었습니다. 그녀의 오열이 텅 빈 서재의 벽에 부딪혀 메아리쳤지만 그 슬픔을 달래줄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제국의 몰락은 그렇게 한 소녀의 영혼을 파괴하며 완성되고 있었습니다. 공난숙의 저택, 거실의 풍경 또한 다르지 않았습니다. 화려했던 샹들리에는 빛을 잃었고 어둠이 짙게 깔린 소파에는 구 실장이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언제나 공난숙의 그림자처럼 서 있던 그가 지금은 주인 없는 집을 지키는 늙은 경비견처럼 처량하게 웅크리고 있었습니다. 탁자 위에는 공난숙이 미처 챙기지 못한 서류들이 어지럽게 흩어져 있었습니다. 검찰 소환장, 급하게 작성된 자금 이체 내역서, 그리고 찢겨진 항공권. 그것들은 공난숙이라는 철옹성이 얼마나 급박하게 무너져 내렸는지를 보여주는 잔해들이었습니다. 구 실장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휴대전화를 만지작거렸습니다. 화면에는 주하늘이라는 이름이 떠 있었습니다. 통화 버튼을 누르려던 그의 엄지가 허공에서 멈칫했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지금 전화를 건다고 해서 달라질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공난숙은 이미 검찰의 포위망에 갇혔거나 혹은 그들과 모종의 거래를 위해 사라진 뒤였습니다. 하늘에게 이 사실을 알리는 것은 그에게 절망을 확인 사살하는 것과 다름없었습니다. 회장님. 구 실장의 목소리는 텅 빈 거실에 낮게 깔렸습니다. 평생을 바쳐 모셨던 주군의 몰락. 그것은 곧 자신의 존재 이유가 사라졌음을 의미했습니다. 그는 전화기 화면을 끄고 고개를 뒤로 젖혔습니다.
어둠 속에서 그의 눈빛은 길 잃은 짐승처럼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 시각 건양그룹 디자인실은 외부의 충격으로 요동치고 있었습니다. 대형 벽걸이 티비 화면에는 속보라는 붉은 자막과 함께 건양그룹 진태석 명예회장 사망, 불법 승계 의혹 전면 수사라는 헤드라인이 번쩍이고 있었습니다. 사무실의 공기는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직원들은 하던 일을 멈추고 뉴스 화면에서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어머, 저게 무슨 소리예요? 진 명예회장님이 돌아가셨다니. 그럼 주하늘 회장님은요? 안진아가 입을 틀어막으며 경악했습니다. 그녀의 시선은 불안하게 흔들렸습니다. 옆자리의 김성희 역시 사색이 되어 노트북으로 쏟아지는 기사들을 검색하고 있었습니다. 상황이 심각해. 검찰이 이미 본사 압수수색 준비 중이라는 말도 있어. 진세훈 전 부회장이 내부 자료를 다 넘겼다는 소문도 있고. 말도 안 돼. 그럼 우리 회사는 어떻게 되는 거야? 디자인실은 순식간에 공포와 불안의 도가니로 변했습니다. 침몰하는 배에 탄 선원들처럼 직원들은 갈피를 잡지 못하고 우왕좌왕했습니다. 하지만 그 소란 속에서 단 한 사람, 주영채만은 달랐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책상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이 순간을 기다려왔다는 듯 그녀의 손놀림은 침착하고 빨랐습니다. 핸드백에 개인 소지품을 챙겨 넣는 그녀의 입가에는 비릿한 미소가 걸려 있었습니다. 뉴스를 보며 발을 동동 구르는 안진아와 김성희를 곁눈질하며 영채는 속으로 쾌재를 불렀습니다. 그래, 맘껏 떠들어라. 이제 건양의 주인은 바뀔 테니까. 영채는 자리에서 일어나며 옷매무새를 다듬었습니다. 영채씨, 지금 어디가? 회사 비상인데? 김성희가 다급하게 물었지만 영채는 가볍게 어깨를 으쓱해 보일 뿐이었습니다. 전일이 있어서 먼저 가볼게요. 다들 수고하세요. 그녀의 목소리는 소름 끼칠 정도로 명랑했습니다. 동료들의 경악하는 시선을 뒤로한 채 주영채는 구두 소리를 내며 디자인실을 빠져나갔습니다. 그녀의 발걸음은 멸망해가는 왕국을 탈출해 새로운 권력인 진세훈에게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벽에 금이 가기 시작하자 쥐들은 가장 먼저 배를 버리고 있었습니다. 남겨진 것은 불안에 떠는 선량한 사람들과 그 모든 무게를 짊어져야 할 주하늘 뿐이었습니다. 병원 장례식장의 공기는 무겁고 차가웠습니다. 재계 서열 상위권을 다투던 건양그룹 회장의 빈소라기에는 믿기지 않을 만큼 적막만이 감돌고 있었죠. 화려한 조화들이 복도 끝까지 늘어서 있었지만 그것은 죽은 자의 위세를 증명하기보다는 그가 남긴 공허함을 조롱하는 듯했습니다. 조문객은 손에 꼽을 정도였고 그나마 찾아온 이들도 눈치를 보며 서둘러 자리를 뜨기 바빴습니다. 진태석이라는 거목이 쓰러지자 그 그늘 아래 머물던 사람들은 썰물처럼 빠져나갔습니다. 남은 것은 차가운 대리석 바닥에 부딪히는 구두 굽소리와 간헐적으로 들리는 곡소리뿐이었습니다.
그 황량한 빈소 입구에 한혜라가 들어섰습니다. 검은 상복을 입은 그녀의 얼굴은 창백하다 못해 투명해 보였습니다. 사고의 후유증으로 걸음걸이가 위태로웠지만 그녀를 부축한 차정원의 팔에 의지해 한 발 한 발 내디뎠습니다. 헤라의 시선이 텅 빈 접객실을 훑었습니다. 북적여야 할 테이블들은 하얀 식탁보만 덮인 채 주인을 기다리고 있었고 국화꽃 향기 대신 알코올 냄새와 먼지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이것이 진태석이 평생을 바쳐 쌓아 올린 제국의 마지막 풍경이었습니다. 초라하고 쓸쓸하며 비참했습니다. 엄마. 빈소 구석 웅크리고 앉아있던 진세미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며칠 사이 반쪽이 된 얼굴이었습니다. 엄마를 보자마자 세미의 눈에서 굵은 눈물방울이 툭툭 떨어졌습니다. 세미는 비틀거리는 걸음으로 달려와 헤라의 품에 안겼습니다. 엄마. 아빠가. 아빠가. 세미는 말을 잇지 못하고 오열했습니다. 자신을 죽이려 했던 아버지에 대한 공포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혈육을 잃은 슬픔이 뒤엉켜 터져나온 울음이었습니다. 헤라는 떨리는 손으로 딸의 등을 감싸 안았습니다. 마른 등뼈가 손바닥에 느껴질 때마다 헤라의 가슴도 찢어지는 듯 했습니다. 괜찮아, 세미야. 이제 다 끝났어. 엄마가 왔잖아. 헤라의 목소리는 건조했지만 그 속에 담긴 안도감은 깊었습니다. 자신이 살아남아 딸을 안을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더 이상 진태석의 광기로부터 딸들을 보호하기 위해 전전긍긍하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 그것은 슬픔보다 더 큰 위안이었습니다. 정원은 그 모습을 묵묵히 지켜보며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무너진 가족을 다시 일으켜 세워야 한다는 무거운 책임감이 그녀의 어깨를 짓눌렀습니다. 그때 날카로운 구두 소리가 정적을 깨뜨렸습니다. 입구 쪽으로 시선이 모였습니다. 검은 정장 차림의 중년 여성이 서 있었습니다. 조미향이었습니다. 진태석 때문에 남편 차기범을 잃고 인생이 송두리째 망가졌던 여자. 그녀의 등장은 장례식장의 공기를 순식간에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조미향은 주저없이 영정사진 앞으로 걸어갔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슬픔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오로지 서늘한 분노와 경멸만이 이글거리고 있었죠. 그녀는 국화꽃 한 송이를 집어들었습니다. 하지만 헌화대에 공손히 놓는 대신 영정 속 웃고 있는 진태석의 얼굴을 향해 던지듯 내팽개쳤습니다. 툭! 꽃송이가 힘없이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이게 네 운명이었던 기라. 조미향의 입에서 걸걸한 사투리가 터져나왔습니다. 그것은 욕설보다 더 지독한 저주였습니다. 평생 남의 눈에 피눈물 흘리게 하더니 꼴 좋네. 가는 길이라도 편할 줄 알았나? 어림없다. 뜨거운 지옥불에서 아우성치며 살아라. 내 남편이, 내 자식들이 겪은 고통 천배, 만배 돌려받으면서. 그녀는 분이 풀리지 않는 듯 영정사진을 한참이나 노려보았습니다. 상주 자리에 서 있던 헤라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순간 팽팽하던 긴장감이 묘하게 풀어졌습니다.
가해자의 아내와 피해자의 아내. 서로 다른 위치에 서 있었지만 결국은 진태석이라는 악인에게 인생을 저당 잡혔던 두 여자의 시선이 허공에서 얽혔습니다. 조미향은 헤라를 향해 짧게 고개를 까딱였습니다. 용서는 아니었지만 너도 고생했다는 무언의 위로이자 악연의 종지부였습니다. 그녀는 미련 없이 몸을 돌려 빈소를 빠져나갔습니다. 그녀가 남기고 간 저주의 말들만이 향 냄새와 섞여 빈소를 떠돌았습니다. 밤이 깊어졌습니다. 조문객이라곤 찾아볼 수 없는 늦은 시각, 빈소에는 다시 정적만이 남았습니다. 지친 세미와 정원을 잠시 쉬게 하고 헤라는 홀로 영정 앞에 섰습니다. 향 연기가 희미하게 피어올라 진태석의 얼굴을 가렸다가 드러내기를 반복했습니다. 사진 속 그는 여전히 자신만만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세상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다고 믿었던 오만한 미소였습니다. 헤라는 그 미소를 응시하며 마른 침을 삼켰습니다. 사고 직전의 기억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핸들을 꺾던 그 찰나의 순간, 공포에 질린 진태석의 눈동자, 그리고 굉음과 함께 찾아온 암흑. 그녀는 살아남았고 그는 죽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생사의 갈림이 아니라 죄와 벌의 갈림길이었습니다. 헤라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진태석. 그녀의 목소리는 낮고 차분했습니다. 당신은 죽어서 편해졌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틀렸어. 당신이 남긴 이 텅 빈 장례식장이 말해주고 있잖아. 아무도 당신을 위해 진심으로 울어주지 않아. 당신이 쌓아 올린 돈탑도 권력도 결국 이 향 한 줌의 연기보다 못하다는 걸. 헤라의 눈에서 눈물 한 방울이 툭 떨어졌습니다. 그것은 남편을 잃은 슬픔이 아니라 낭비해버린 자신의 인생에 대한 회한의 눈물이었습니다. 이제 잊혀질 거야. 세상 사람들 기억 속에서, 그리고 우리 기억 속에서. 아무도 당신을 그리워하지 않는 고독. 그게 당신이 받는 진짜 벌이야. 헤라는 손을 뻗어 영정사진을 만지려다 멈췄습니다. 그리고 단호하게 손을 거두었습니다. 더 이상 미련은 없었습니다. 그녀는 뒤돌아섰습니다. 그녀의 등 뒤로 타들어가는 향불만이 쓸쓸하게 남았습니다. 죽은 자는 말이 없었고 산 자는 살아가야 했습니다. 헤라의 발걸음은 비틀거렸지만 멈추지 않고 어둠 속으로 걸어나갔습니다. 그 걸음 끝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든 적어도 진태석이라는 지옥보다는 나을 테니까요. 건양그룹 회장실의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거대한 통유리 너머로 서울의 야경이 화려하게 빛나고 있었지만 그 빛은 이 방의 어둠을 조금도 몰아내지 못했습니다. 주하늘은 휴대폰을 쥔 손에 힘을 주었습니다. 하얗게 질린 손마디가 그의 심경을 대변하고 있었습니다. 구 실장의 짧은 보고는 사형 선고와도 같았습니다. 어머니 공난숙이 검찰에 비공개 소환되었다는 소식. 그것은 건양이라는 거대한 성벽의 마지막 보루가 무너졌음을 의미했습니다. 하늘은 천천히 휴대폰을 책상 위에 내려놓았습니다. 탁 하는 소리가 정적을 갈랐습니다. 그는 결심한 듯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모니터 불빛이 그의 창백한 얼굴을 비췄습니다. 하늘씨, 지금 뭐 하는 거예요? 곁에 서 있던 차정원이 불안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그녀의 눈동자는 공포로 떨리고 있었습니다. 하늘은 대답 대신 키보드를 두드리기 시작했습니다. 타닥, 타닥. 건조하고 규칙적인 자판 소리가 회장실을 채웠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업무 처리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어머니의 죄를, 그리고 공난숙 라인의 모든 불법 자금 조성 혐의를 자신의 단독 범행으로 조작하고 있었습니다. 멈춰요. 왜 하늘 씨가 다 뒤집어 쓰려고 해요? 이건 어머니 죄잖아요. 정원이 다급하게 하늘의 팔을 잡았습니다. 그녀의 손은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하지만 하늘의 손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부드럽게 그러나 단호하게 정원의 손을 떼어냈습니다. 그리고 그녀를 올려다보았습니다. 그 눈빛은 너무나도 깊고 고요해서 정원은 숨을 멈췄습니다. 정원 씨, 어머니까지 무너지면 우린 정말 끝이에요. 재기는커녕 우리 모두가 진세훈과 주영채 그 하이에나들에게 뜯어먹힐 겁니다. 그렇다고 하늘 씨가 감옥에 가겠다고요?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정원의 눈에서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하늘은 씁쓸한 미소를 지으며 마지막 엔터키를 눌렀습니다. 전송 완료. 이제 되돌릴 수 없는 강을 건넜습니다. 내가 다 안고 가야 해요. 그래야 어머니도 살고 정원 씨도 살아요. 내가 없는 동안 건양을 그리고 어머니와 세미를 지켜줘요. 정원 씨라면 할 수 있어요. 하늘은 자리에서 일어나 정원을 꼭 안았습니다. 그의 품에서 느껴지는 온기, 심장 박동 소리. 정원은 그 품이 마지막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가슴이 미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남자의 희생은 숭고했지만 남겨진 여자의 슬픔은 잔인했습니다. 회장실 문이 열리고 두 사람이 복도로 나왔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긴 복도였습니다. 천장에 박힌 형광등들이 윙윙거리는 소리를 내며 깜빡였고 바닥의 대리석은 두 사람의 그림자를 길게 늘어뜨렸습니다. 그들은 말없이 걸었습니다. 또각 또각. 정원의 구두소리와 저벅 저벅. 하늘의 구두소리가 엇갈리며 기묘한 리듬을 만들어냈습니다. 마치 장송곡 같기도 하고 전장으로 향하는 행진곡 같기도 한 소리였습니다. 복도의 공기는 서늘했습니다. 마치 다가올 운명을 예고하듯 살갗을 스치는 바람에 냉기가 서려 있었습니다. 하늘은 걷는 내내 정원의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깍지 낀 손가락 사이로 서로의 체온이 필사적으로 오고 갔습니다. 이 손을 놓으면 영영 닿지 못할 것 같은 두려움이 두 사람 사이를 팽팽하게 당기고 있었으니까요. 엘리베이터 앞에 다다랐을 때 하늘이 걸음을 멈췄습니다. 그는 정원을 향해 몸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그녀의 흐트러진 머리카락을 귀 뒤로 넘겨주었습니다. 그 손길이 너무나 다정해서 정원은 입술을 깨물며 터져나오는 울음을 삼켜야 했습니다.
울지 마요. 당신 우는 모습 보고 가면 내가 마음이 편하겠어요? 하늘의 목소리는 평온했습니다. 마치 잠시 여행을 떠나는 사람처럼. 하지만 그의 눈빛 깊은 곳에는 정원을 두고 떠나는 미안함과 안타까움이 일렁이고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렸습니다. 그 좁은 공간으로 들어가는 것은 마치 그들의 운명이 갇히는 감옥으로 들어가는 것과 같았습니다. 닫히는 문틈 사이로 복도의 불빛이 가늘어지더니 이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일 층 로비에 도착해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 플래시 세례 대신 차가운 침묵이 그들을 맞이했습니다. 로비 중앙에는 회색 코트를 입은 형사들이 바위처럼 버티고 서 있었습니다. 그들의 표정은 사무적이고 딱딱했습니다. 직원들이 웅성거리며 멀찍이서 지켜보는 가운데 형사 반장이 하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주하늘 씨 되시죠? 하늘은 담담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반장은 품에서 체포영장을 꺼내 보였습니다. 주하늘 씨, 금융실명법 위반 및 자본시장법상 부정거래, 그리고 업무상 횡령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 당신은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고 불리한 진술을 거부할 권리가 있으며, 형사의 건조한 목소리가 로비의 높은 천장에 부딪혀 울렸습니다. 미란다 원칙이 낭독되는 동안 하늘은 뒤에 서 있는 정원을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흔들릴까봐, 그래서 비겁하게 도망치고 싶어질까봐. 손 이리 주십시오. 반장이 허리춤에서 수갑을 꺼냈습니다. 차가운 금속성 소리가 찰그랑거렸습니다. 하늘은 순순히 두 손을 내밀었습니다. 철컥. 수갑이 채워지는 소리가 묵직하게 심장을 때렸습니다. 은색 금속이 하늘의 손목을 조여왔습니다. 그것은 자유의 박탈이자 동시에 그가 짊어진 십자가의 무게였습니다. 그제야 하늘은 고개를 돌려 정원을 바라보았습니다. 정원은 입을 틀어막은 채 파랗게 질려 있었습니다. 하늘은 그녀를 향해 아주 희미하게 그러나 따뜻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입모양으로 괜찮아요 라고 말하는 듯 했습니다. 그 미소는 정원을 안심시키기 위한 것이었지만 오히려 정원의 가슴을 갈기갈기 찢어놓았습니다. 형사들에게 이끌려 하늘이 로비를 걸어나갔습니다. 회전문을 밀고 나가는 그의 뒷모습이 점점 작아졌습니다. 바깥의 어둠이 그를 집어삼키려는 듯 입을 벌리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멀어지는 하늘의 등 뒤로 정원은 주저앉지 않았습니다. 흐르던 눈물이 뺨에서 말라붙기 시작했습니다. 슬픔으로 일그러졌던 그녀의 얼굴이 서서히 아주 천천히 굳어졌습니다. 그녀의 눈동자에서 물기가 걷히고 그 자리에 서늘하고 날카로운 도끼가 들어찼습니다. 사랑하는 남자를 감옥으로 보낸 여자의 눈빛이 아니었습니다.
빼앗긴 것을 되찾기 위해, 내 사람을 건드린 짐승들의 숨통을 끊어놓기 위해 칼을 가는 사냥꾼의 눈빛이었습니다. 아니, 안 괜찮아. 하나도 안 괜찮아. 정원은 입술을 깨물어 피를 냈습니다. 비릿한 피맛이 입안에 퍼지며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기다려요, 하늘씨. 진세훈, 주영채. 내 손으로 다 무너뜨리고 반드시 당신 구해낼 테니까. 정원은 고개를 꼿꼿이 들었습니다. 그녀의 시선은 하늘이 사라진 회전문 너머가 아니라 하이에나들이 숨죽여 기다리고 있을 건양그룹의 꼭대기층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이 맹수처럼 번득였습니다. 슬픔이 마르고 그 자리에 서늘한 도끼가 차오릅니다. 놈들의 숨통을 끊어놓을 날카로운 복수의 칼날, 그 끝을 함께 겨누시겠습니까? 지금 구독을 눌러 차정원의 무기가 되어주십시오. 진짜 사냥은 이제 시작입니다.